신뢰와 함께 50년, 미래를 선도하는 100년. 스마트 세무자문, 스마트 대응 전략, 스마트 모빌리티. 국내 최고의 세무 회계 재무 전문가들이 함께합니다. 국내 최다 기업체 및 전문가가 선택한 조세 회계 재경 분야 최고의 법률 정보 사이트 삼일아이닷컴을 소개합니다.
삼일아이닷컴을 이용 중인 외부 전문가 평가 의견. 하나. 탁월한 3단 보기. 3단 보기는 법령, 예판 해설 연동이 최적화된 3일만의 독보적인 컨텐츠입니다. 둘. 키워드맵 예판 분석. 키워드맵을 통한 유사 예규 판례 추천으로 업무 효율성이 배가 됩니다. 셋. 심오한 세법 해설. 수십 년에 걸쳐 구축된 심오하고 깊이 있는 전문 해설. 3일아이닷컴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넷. 완벽한 상세 검색. 생산기간, 세목, 자료별 검색을 완벽하게 지원하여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다섯. 업계 현안 이슈 체크. 최근 업계 핫 이슈를 분석한 깊이 있는 전문 리뷰를 확인해보세요. 여섯. 독보적인 상담 사례. 국세상담센터에서 찾기 어려운 다양한 상담 사례가 많습니다. 일곱. 비교불가 모바일. 삼일아이닷컴 모바일 앱으로 외부 클라이언트와 미팅 시 꼭 필요한 필수템입니다.
삼일 조세법령 3단 보기를 추천하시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3단 보기 상단바 메뉴의 조문 내 관련 자료 링크, 관련 세법 해설, 집행기준, 예규 판례, 연혁, 구법 보기 기능이 유용합니다. 로컬 현업 실제 업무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콘텐츠의 중심이 되는 3단 보기와 예판 상세 검색 기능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오피니언을 자주 읽어보며 업무 관련 배경 지식을 넓힐 수 있어서 좋습니다.
국세법령센터와 비교했을 때 법조문 및 3단 보기 UI가 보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국세뿐만 아니라 지방세도 법조문 페이지에서 함께 볼 수 있는 부분이 마음에 듭니다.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3단 보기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관련 법령에서 개정세법을 한 번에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예판 자료는 실무에 적용할 때 가장 도움이 됩니다.
새 창으로 보기 기능을 추천합니다. 법령 규칙을 이동해가면서 보는 경우가 많은데 3단 보기와 새 창으로 보기를 활용하면 해당 내용을 원활하게 볼 수 있습니다.
Tax insights를 키우는 7가지 포인트, 삼일아이닷컴 세무 서비스 TAX마스터를 소개합니다. TAX마스터는 법령 규칙만을 나열했던 기존의 방식에서 벗어나 해당 법조문과 관련된 예규 판례, 조문 해설, 구법 비교 보기를 비롯하여 회계와 경제법까지 한 번에 연결하여 확인할 수 있는 3일 만에 차별화된 콘텐츠입니다. 신뢰와 함께 50년, 미래를 선도하는 100년. Beyond the best. 삼일아이닷컴.